안녕, 저희 갈게요. 가자. 뭐가 잘 들렸다. 여기가 저희는 여기에 있는 뒷집에서 이용했습니다. 거기 안에는 돈을 내면 2.9불인가를 내면 빨리 달릴 수 있는 express 공간이라고 합니다. 근데 아무도 달리고 있지 않고 뭐 배달을 한다거나 회사 차들이 많이 달리고 있네요. 지나가는 사람이 이렇게 올렸나 봐. 너무 멋있다. 그냥 그랜드 캐니언이 여기에 펼쳐지는 듯한. 여기는 2명 이상 갈 수 있는 1차선인데 여기 2차선부터는 못 가거든요. 근데 우리가 엄청 빨리 가고 있어요. 여기 엄청 막히고. 근데 실제로 여기 다 한 명씩밖에 안 돼 있더라. 네, 다 봤어. 그래서 진짜 한 명.
벌금이 401불부터래.
에이, 벌금이 진짜 세구나.
2차선 잘
그러니까는 운전할 때 되게 잘 지키더라고, 사람들이. 아, 그랜드 캐년 안 가도 되겠다. 아, 근데 귀가 멍멍해.
그지?
높은가 봐, 대지가.
거절되는데?
그래?
Credit price yes. Car wash today. No.
Yes.
Yes. 어, 되네?
되잖아. 집 코드 안 나오는데?
뭐지? 아까
역시. 얼마야?
57.43.
와, 컵 이쁘다, 이런 거. 겉에는 되게 오래된 건물인데 되게 최신식이야. 주문 먼저 할까?
네.
직접 일하고 있는 데는 또 처음 봐.
짠.
스타벅스 느낌인데?
맛있을 것 같아.
스타벅스 아니야?
잘 먹겠습니다. 그치? 와, 진짜 뜨겁다. 되게 오래된 데야. 1949년도에 지어진 데래. 여기 화장실이 있고 그 옆에 손 닦는 데가 있어. 근데 냄새가 하나도 안 나더라고.
손 닦는데도 물 밟으면
물 밟으면 나와. 너무하게 서브웨이 먹고 커피 한 잔 하고 가는데 오빠는 서브웨이가 미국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었대요.
오늘 먹은 서브웨이가 4일 동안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.
<laughs> 무슨 일이지?
미친 진짜. 커피도 이게 제일 맛있어.
좀 일찍 오셔서 한 1박을 조슈아 트리에서 하고 간다 하시면 맛집을 많이 가도 될 것 같아. 들어가서 구경해볼게요. 땡볕에. 여기 왔습니다. 이미 차가 많아.
입장료 된다.
이거 입장료 일주일짜리래요. 근데 우리 하루 있다 가는데 누구 주고 싶다.
7day. 네, 영수증 있으면.
아, 7일 동안?
다들 뭐 이상한 거 보여주고 가.
그래. Cash가 안 된다고 하네요.
No cash야.
아, 여기 써있네. No cash credit card only라고. 이랑 자연, 동식물 이런 거에 대한 안내네. 오아시스도 있대.
멋있어.
조슈아트리
조슈아 트리가 양옆으로 보입니다.
보입니까?
조슈아 트리 왜 조슈아 트리인지 알지?
조슈아.
손을 이렇게 하고 있어서 갈 수 있는데 다 가면 한 이틀 걸린대.
한 이틀 걸린대.
우리는 한 네다섯 개만
와, 오빠 여기 동물도 되게 많이 산다.
동물 많대.
응.
그래서 에어비앤비 예약했는데 에어비앤비 주인이 메시지를 보냈는데 조심해야 할 동물 그리고 코요테.
응. 응. 방울 많이 사나. 코요테?
코요테. 근데 우리 집 옆에 시베리안 허스키가 있는데 이 더운데?
어.
하여튼 밤에 개 눈이랑 코요테 눈이랑 비슷하게 보여서 헷갈릴 수 있다.
너무 똑같아? 아, 헷갈릴 수 있대? <laughs> 갠데 <laughs> 코요테인 줄 알고 신고해. <laughs> 0번 눌러봐.
버튼이 있대. 그거 누르면 그 연결이 돼.
방울 매면 연결이 됐대.
문자 보내자.
여기 오니까 또 신나네. 너무 재밌을 것 같아. 진짜 뭔가 정복하러 온 느낌. 우리는 자연이 맞나 봐. 저희가 가는 곳들은 조슈아트리 투어를 하면 가는 한국 분들이 그런 데를 찝어서 갈 거예요. 챕터 1 Hidden Valley Nature Trail.
여기까지만.
여기 보시면 다 정복하러 온 사람들이.
여기까지만.
우리 어디?
여기까지.
<laughs> 여기까지만 가? 근데
여기가 가야 될 것 같은데.
옆에 있으신 분들 다 가실 것 같아.
한 바퀴 이렇게 도시면.
트레킹 하려고.
가서 여기까지 쉬우면 여기까지 가자.
오케이. Do not die today야?
이거 하지 말라.
<laughs> 오늘 죽는 날 아니야.
여기 좀 우리 보여줘.
호주, 서호주 갔던 느낌 나지?
어? 저기 돌 옆에서.
했다, 파리. 파리 때. 내가? 내가 찍고 있어, 오빠. 엄청 잘 나와. 진짜 우리 무언가 탐험하러 가는 사람들 같아. 보이세요? 와. 멀리서 봤을 때 몰랐는데 진짜 거대해. 이 바위 하나가 엄청 커서. 여기까지.
아니야. 여기 가야 돼. 여기 그늘이라 잘 안 나와. 내려가.
여기가 Opening of Hidden Valley. 와, 너무 멋있다. 새로운 세상에 우리가 떨어졌어. Hidden Valley. Follow me. 그래서 캡락이구나. 떨어질 것 같은데. 진짜 모자 같아.
우와, 바베큐도 해 먹을 수 있어. 아, 여기서 바베큐 해 먹고 막 했던 것 같아. 그지?
바베큐는 저기야.
아, 여기서는 안 돼?
아까 거기.
여기는 Cap Rock이라는 곳입니다. 왜 Cap Rock이냐? 모자를 쓴 것 같다고 해서 Cap 맞나? <laughs> 지연.
지연. 어차피 다 지어낸 거야.
그치? 거기에다 이렇게 얹어져 있는 돌 하나가 있어, 유유히. 그것 때문에 I think.
아, 그늘이 있어.
아니, 안 펴고.
아, 여기가?
와, 이거 너무 와. So amazing, wonderful.
We're all trying it for the first time.
아,
This one just did it.
<laughs> 와. 맨손으로?
어.
대박. 대박이다.
아들이.
어, 그런가 봐. 사진 찍으라고.
Yeah, that landing up there.
와, 너무 재밌겠다. 너무 재밌겠다. 날씨 봐. 그늘이. 그치? 이제 건졌다, 사진을. 끝.
사진이 훨씬 더 부담.
그래? 이걸로 10번을 더 가. 아주 질려, 조슈아트리.
아, 그만, 내가
그만해. 제발 그만 받아먹었어.
있어,
여기 우리가 photo spot을 찾았다.
어, 여기, 여기.
Cap Rock으로 오세요. 저희처럼 찍을 수 있습니다.
아니, 이런 생명체들이 이런 사막에 산다는 게 너무 신기하잖아. 너무 신기해. 우리나라 흔들바위다. 아니, 저기서 봤을 땐 되게 얹혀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껴있는 느낌이었는데 진짜로 조금 <laughs> 살짝 얹혀있어, 돌이.
완전 아니, 떨어질 것 같아.
떨어질 것 같아.
왜 안 와?
무서워.
왜?
이거 나 놓으면 내 머리 깨진다, 오빠. 너무.
조심해.
뭔데? 이 길로 이렇게 갬성 길을 만들어놨어, 돌길을. 아니, 이 돌틈에 핀 꽃을 보라.
넘어갈 수 있어?
오빠, 여기는 바게트 락이야. 호밀빵 같이 생겼어.
브레드락에.
맛있게 생겼네. 장수풍뎅이. 해골 스컬락에 왔습니다. 네. 좀 올라가야 될 것 같아. 이게 해골인 것 같은데, 여기.
이게 옆모습이야, 이게.
이게?
어.
아닌 것 같은데. 이게.
저기 이정표 있었어.
그래?
응. 이런데,
다 캠핑이야.
이게 번호가 있어.
다 캠퍼밴. 아, 그래?
어.
있네, 진짜로.
이거 돈 주고 사서 하는 건가 봐.
와, 너무 좋겠다.
나가서
이런 거는 호주가 잘 돼 있네.
호주가 짱이야. 캠핑.
너무 저거 구름 어떻게 붙여?
와, 멋있다.
이게 야.
이렇게 캠핑카들이 캠핑하고 음식도 해먹을 수 있는 곳이 아크락이었습니다.
여기서 이제 별 보고 마지막에.
여기서 별 보고. 그래서 유명했나 보다.
그래서 내가 그 여기가 찍혀 있네. 한국 그 이렇게 찍혀 있어.
사람들이 여기를 가는 이유는 밥도 먹고 이제 저녁에 별 보고 하는 데라서.
저녁에 밥 먹고
저희는 이제 숙소로 돌아갑니다.
갑니다.
오예. 조슈아트리 공원에서 좀 내려오다 보면은 29 팜스라는 마을이 왔는데요.
나인 스벅도 있어, 스벅.
여기에 저희 숙소가 있어요.
여기 간판이 핑크색이야.
너무 귀엽다.
다 핑크더라고.
아, 그래? 여기 상징 색깔인가 보다.
그런가 봐.
엄청 큰 마을이 있는데 여기서 저희는 묵고 갈 예정인데요.
뭐가? 먹는 게 뭐야?
하룻밤 자고 갈 예정인데.
아, 자고 우회전하면 시청이고.
세븐일레븐 주유소는 처음 보는데?
일본인데.
맥도날드도 보이고
스타벅스 여기가 앞에.
스타벅스까지 있으면 말해 뭐해? 사람들이 진짜 많이 사나 보다.
그래서
Grocery 아울렛이가 엄청 잘 돼 있죠? 호박에 해골이다. 저희는 고기를 사볼 예정입니다.
우리 너무
우리는 필레를 찾아. 사과가 너무 예뻐서 이건 사야 되죠. 근데 김치가 있는 게 더 신기하네.
진짜 있는 게 신기하다. Loin 종류를 사면 돼.
서로인이네 얘가. 얘가 안심이다.
그래, sirloin.
딸기? 아, 이런 거를 꼭 딱 카메라 <laughs> 꺼졌을 때. 최고다. 근데 저기 핑크 입은 소녀야. 그러고 그냥 갔어. <laughs>
내가 봤을 때 한 12, 3살 것 같아.
그래? 저희 이렇게 살 거예요. 이렇게 사서 갑니다. 근데 못 찍었어.
키요마, you are so pretty 하고 갔어.
응, 그냥 갔어.
Okay, let's go.